안녕하십니까, 불타는 나방입니다. 금일은 어, 육 대 일 도르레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명구조사에서 육 대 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수평구조에서 사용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기존의 육 대 일 시스템이랑 약간 변형된 육 대 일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서로 비교해서 어, 자기가 좀 더 익숙하고 편한 쪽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자, 인명구조사 이 급 육 대 일 시스템 같은 경우는 기존에 두 겹 팔자였는데 에반스 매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에반스 매듭을 먼저 해주시고, 자, 해주신 상태에서 카라빈을 걸어주시고, 자, 기존의 어, 시스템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변형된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양쪽에 쌍도르레가 들어가게 되고, 아, 마지막에 이제 싱글 도르레가 들어가게 됐었는데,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싱글 도르레가 들어가서 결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지금 됐었는데, 보시면 로프가 한번 크로스가 됐고, 이 상태에서 당기다 보니까 아무리 확보판하고 이제 로프에 걸어서 당기다 보면 이렇게 반쯤 꼬이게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자, 그래서 똑같이 쌍도르레, 어, 양쪽에 쌍도르레, 그 다음에 어, 싱글 도르레, 이렇게 위치는 똑같이 들어가고 약간 변형된, 어, 육 대 일 시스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어, 이천십팔 년도 개정판까지는 요 시스템을 사용을 했었고, 어, 제가 얼마 전에 중앙에서 촬영한 거를 정보를 입수를 해서 영상을 한번 봤는데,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시스템을, 어, 학-, 중앙에서 이번에 영상으로 찍었더라고요. 자, 기존에 똑같이, 어, 실시를 하는데 처음에 할 때 쌍도르레 감아줬었는데, 자, 이번에는 싱글 도르레 먼저 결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쌍도르레, 여기도 똑같이 쌍도르레, 자, 쌍도르레 요렇게 쌍도르레 가시게 되면, 자, 처음에 설치를 했을 때 꼬인 부분이 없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꼬인 부분이 하나도 없고, 자, 로프를 어, 영상에서는 좌측, 제 몸에서는 오른쪽에서 당기게 되는데, 어, 로프 당김줄이 이 당기는 곳에서 제일 그 가까운 데 있어야지 여기 중간에 오다 보면 이 시스템 자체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그 중앙 영상에 이 방법으로 그 사용을 한 것 보니까 이것도 똑같이 육 대 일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요 방법대로 사용을 하셔도 수평구조 하는 데 있어서 어, 아무런 감점 사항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제가 강원소방학교에서 어, 교관들한테 물어봤을 때 교관들도 요 방법은 사용을 안 했더라고요. 기존에 이천십팔 년도 그 시스템을 사용을 했었는데 어, 요걸 물어보니까 어, 그때 당시에는 요 방법을 써도 되는지는 이제 평가관, 어, 시험을 볼 때 평가관한테 한번 물어보고 사용을 하라고 이렇게 대답을 받았었는데, 이번 영상에는 중앙에서 영상에는 이 방법으로 들어간 거 보니까 어, 똑같은 육 대 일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 방법대로 사용을 해도 어, 괜찮을 듯 합니다. 어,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 첫 번째 방법도 해보고 두 번째 방법도 연습을 해보셔서 어, 자기에 맞는 시스템을 어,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어, 보다 안전하게, 그리고 좀 더 쉽게, 좀 더 빠르게 어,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